안녕하십니까. 10월 10일 수요일 HBC 뉴스입니다. 어제 10월 9일은 우리 한화그룹이 창립 60주년을 맞은 날이었습니다. 환갑을 맞은 그룹은 기존 사업축을 바탕으로 태양광 사업 등 글로벌 사업을 지속적으로 확대함으로써 새로운 60년을 열어가고 있는데요. 어제 창립 기념일을 맞아 뜻깊은 행사가 있었습니다. 1946년 대한민국 최초의 생명보험사로 설립된 대한생명이 2002년 그룹으로 편입된 지 10년 만인 올해 한화생명으로 사명을 선포하고 새로운 도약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보도에 이주연 기자입니다.
대한생명이 한화그룹 창립 기념일인 10월 9일 한화생명보험 주식회사로 사명을 바꾸고 새 출발했습니다. 한화생명은 여의도 63빌딩 별관 2층 그랜드볼룸에서 신은철 부회장과 차남규 대표이사를 비롯한 임직원과 FP 1000여 명이 모인 자리에서 한화생명 사명 선포식을 갖고 새 출발에 대한 각오를 다졌습니다. 신은철 부회장은 대한생명의 66년간 지켜온 소중한 전통과 경험은 새 출발하는 한화생명의 가장 큰 자산이자 기회라며 고객의 든든한 동반자로서 고객과 함께 성장하는 글로벌 보험사 한화생명으로 거듭나겠다고 각오를 밝혔습니다. 한화생명은 고객과 함께 성장하는 글로벌 보험사라는 비전을 수립하고 이를 위한 중장기 전략으로 보험 본업 경쟁력 혁신을 통한 지속 가능한 성장 추구, 미래 사업 기회 발굴 및 육성, 글로벌 사업 공략 가속화를 세 가지 중점 과제로 삼았습니다. 이날 행사에서 한화생명은 회사의 상징이자 얼굴이라고 할 수 있는 새로운 4기 전달식을 갖고 사명통합을 계기로 새 출발, 새 도전, 새 도약을 하기 위한 전 조직원의 결연한 의지와 각오를 다졌습니다. 또한 사명 선포와 함께 비전 달성을 위한 브랜드 슬로건인 내일을 향한 금융을 처음으로 공식 발표했습니다. 이 슬로건은 한화그룹 내 금융계열사가 공동으로 사용할 계획입니다. 한화생명은 그룹 내 금융계열사와의 공동 마케팅을 강화하여 가능성 높은 통합금융시장의 기회를 포착하고 뉴 금융 리더로서의 이미지를 구축할 수 있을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특히 한화생명은 한화금융 네트워크의 맏형으로서 계열사 간 컨텐츠 교류와 통합금융 세미나 개최, VIP 고객 공동 마케팅 등을 통한 시너지 확대 전략을 본격적으로 추진할 계획입니다. 한화금융 네트워크 한화생명 이주연입니다.